네, 오늘 이 시간은 사무엘서에서 우리에게 익숙한 한나나 사무엘이 아니라 엘리 제사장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의 배경은 사사기 시대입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사사기 시대의 특징이 있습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이죠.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렇게 모두가 인정하는 왕이 없던 시절의 엘리 제사장은 그야말로 영적이고 군사적이고 정치적인 지도자였습니다. 사사기를 살펴보면은 드보라, 기드온, 삼손과 같은 사사들이 그 당시의 주인공이었듯이 엘리 제사장 역시 응당 사무엘서의 한 축을 담당하는 주인공이 되어야 되는 것이 맞는데, 근데 사무엘서를 보면은 시작부터 어린 사무엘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다, 있다는 것이죠. 처음부터 한 여인 한나의 통곡과 기도, 그리고 그 응답의 결과로 얻은 사무엘, 이렇게 스토리가 진행되면서 결국은 다윗으로 연결되어집니다. 엘리 제사장은 그 과정에서 마치 엑스트라처럼 마치 스쳐 지나가는 존재, 잊혀져 가고 마는 존재로 우리에게 인식될 수밖에 없는 가운데 있습니다. 왜 그런가? 사무엘상 일 장부터 삼 장을 천천히 읽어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이 엘리 제사장을 엑스트라로 삼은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엘리와 그 엘리 아들들은 어쩌면 가장 고귀하고 복된 자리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성경 전체를 통틀어 가장 저주를 받은 가문으로 전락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얼마나 만홀히 여겼는지 사무엘상 이하를 보면은 하나님께 드려진 그 제물을 마치 시식코너 음식 먹듯이 먹고요, 회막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는 악행을 서슴지 않고 저지르고 있습니다. 예배를 주관하고 담당하는 자가 마치 예배를 하찮은 것으로 가벼운 것으로 보란 듯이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또한 그런, 그런 그들의 모습은 그야말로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은 안 계시다라고 보여주고 광고하는 모습과 같습니다. 그런데 엘리 제사장은 그런 그 아들들의 그런 악행을 보고도 그저 몇 마디 말만 하고 맙니다. 이십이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은 내가 이런저런 소문을 들었다. 너희들 그러지 말아라. 내가 이런 일들이 백성들 가운데 들려지는 것이 좋지 않다. 이십사 절 말씀을 새 번역 성경으로 다시 한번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백성이 이런 추문을 옮기는 것이 좋지 않다. 사실 여부를 묻고 죄를 죄로 여기며 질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받을 심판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엘리는 당장 백성들에게 받을 평판과 소문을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모습이 당시의 제사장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겉모습이 전혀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겉모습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직책과 직분, 학력과 경력으로 자기 자신을 소개합니다. 그러한 지표들이 곧 그 사람이라고, 나 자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직분과 오래된 신앙 경력에 따라서 그 사람의 믿음 또한 그러할 것이라고 쉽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엘리 제사장, 당시 영적, 정치적, 군사적 지도자였던 사람으로서 이스라엘 그 나라를 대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보면은 그런 그의 이력들이 자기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그 나라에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세상을 보십시오. 그렇게 자랑할 것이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수치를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치 줄 서며 수갑을 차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치 달리기 하듯이 감옥을 향해 뛰어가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수치를 당하는 사람들 보면은 다들 너무나 유명했던 사람들이고 자랑할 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 직분이, 그 자리가 그 사람을 믿음의 자리로, 순종의 사람으로 만들지 못한다는 것이죠. 성경을 보십시오. 엘리는 자타공인 당대를 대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위대한 직분, 위대한 자리가 엘리로 하여금 순종의 사람으로, 순종의 자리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영적으로 퇴보하게 만들더라는 것입니다. 엘리를 보면서 생각 들어지는 안타까움이 바로 이겁니다. 어쩌면 그 직분만 아니었어도 이렇게 퇴보하지 않았을 텐데, 어쩌면 그 높은 자리만 아니었어도 아들들이 이렇게까지 악행을 저지르지 않았을 텐데. 우리는 자리가 사람을 망치는 경우를 어렵지 않게 찾아보게 됩니다. 몇 년 전 대기업의 총수의 두 딸이 뉴스로 연일 보도된 것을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른바 큰 딸은 땅콩 회항 사건으로, 작은 딸은 갑질 사건으로. 이뿐만이 아닙니다. 그렇게 높고 좋은 자리가 오히려 상사, 그 사람 자체를 망쳐버린다는 것입니다. 정치를 봐도 그렇습니다. 그 사람 정치만 안 했어도 참 좋았을 텐데, 그 사람 장관만 되지 않았어도 그런 망신 당하지 않을 텐데, 저 사람 총리만 되지 않았어도 그렇게 무너지지 않았을 텐데, 그렇게 되고 싶은 자리, 선망의 자리가 오히려 추락의 자리가 되어진다는 것이죠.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앞서 이야기했듯이 사람들은 직분을 자기 자신의 수준이라고 착각을 합니다. 직함이 곧 자기 자신이라고 착각하다가 이런 일들을 겪는다는 것이죠. 회사 건물이 높아지고 회사 건물이 커졌다고 회사 대표의 인격 또한 높아졌겠습니까? 교회가 성장하고 예배당이 커지면서 성숙함도 함께 가면 좋을 텐데, 신앙의 깊이도 함께 가면 좋을 텐데 그렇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엘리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또한 세상에 넘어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무엇보다 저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목회자의 자리가 얼마나 위험한 자리인지요. 가면 갈수록 믿음이 더해지고 삶이 더욱더 성숙해져야 될 텐데 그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되돌아보면요, 저는 아무것도 모르던 교육전도사 시절이 지금보다 훨씬 믿음이 좋았습니다. 그때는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열심히 설교 준비를 하고 얼마나 열심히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예배 한 번을 위해서, 설교 한 편을 위해서, 여름 수련회 한 번을 위해서 얼마나 무릎 꿇고 부르짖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요, 제가 목사 안수를 받으면 당연히 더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 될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가면 갈수록 목사의 직능에는 익숙해져 가는 것 같습니다. 점차 기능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신앙 또한 그러한가? 속사람 또한 강건해지고 있는가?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죠. 갈수록 지식은 더해집니다. 공부는 많이 했고 책은 많이 읽고 읽기도 합니다. 갈수록 교회에서 필요한 기술을 익혀가는 것 같은데 신앙의 칼날은 점점 무뎌져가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엘리의 모습을 살펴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면 갈수록 믿음이 더해지고 성숙해져야 될 텐데 성경은 그러지 못한 엘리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하고 있는가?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봤더니요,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자, 그때 엘리의 나이가 구십팔 세라 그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성경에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엘리의 이미지는요, 늙고 초라합니다. 눈이 어두워지고 자꾸 눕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그런데 이 모습이 단순히 나이가 많이 먹어서 체력이 약해졌다, 이것이 아니라 무기력한 영적 상태를 보여주는 지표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다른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성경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하는지 찾아봤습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모세가 죽을 때 나이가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도 아니하였더라. 이렇다는 것이죠. 갈렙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말씀입니다. 함께 봅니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 돼 여전히 내가 강건하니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그 성읍들이 크고 견고할지라도 내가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여러분, 엘리와 확연히 다르지 않습니까? 엘리는 눈이 어두워졌다고 하지만 모세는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다. 엘리는 보지 못했다, 몸이 비대해서 일어날 수도 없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지만 갈렙은 내가 여전히 강건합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다르다는 거예요.
한 은퇴하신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지팡이에 의지해서 거동하시는 몸이 불편하신 분이 있었어요. 또 어깨도 올라가지 않으셔가지고 더 이상 교회에서 어떤 몸으로 할 수 있는 헌신을 할 수 없는 처지셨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마음이 청춘이셔가지고 아동부 이름성경학교를 할 때 내가 뭐를 도울 수 있을까, 어떤 도움이 될까 고민하시다가 내가 다른 건 못해도 문 앞에서 아이들 신발 정리는 해줄 수 있겠다. 그래서 문간에 앉으셔서 어깨가 안 올라가시니까 지팡이로 아이들 신발을 정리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 어른을 누가 늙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나이는 드셨지만 몸은 불편하지만 영적으로는 누구보다 청춘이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권사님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성경학교 삼 일째 되는 날 신발을 정리하는데 갑자기 안 올라가던 어깨가 확 올라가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몸 불편하면 교회 봉사하십시오. 그럼 하나님이 치료해 주십니다. 이 말 하는 거 아니죠. 앞뒤 다 자르고 이것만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의 영만큼은 갈수록 뜨거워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질지언정 우리의 믿음 또한 함께 약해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한 권사님 댁을 심방하면서 여호수아 십사 장 말씀으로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예배를 마치신 후에 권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권사 직분을 은퇴하면서 자기 자신도 모르게 기도 생활 또한 은퇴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평생 기도 제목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 안 들어주시려나 보다, 내 자식 때나 그 기도를 들어주시려나 보다, 이렇게 마음 또한 은퇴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 여호수아 십사 장 말씀을 들으면서 갈렙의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다지, 하나님께 다짐을 하는 거예요. 기도에는 은퇴가 없다. 반드시 내 살아생전에 더 열심히 기도해서 기-, 기도 응답을 얻어내겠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일어나서 두 손 들고 선포하시는데요. 여러분, 기도에는 은퇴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말씀과 찬양에는 은퇴가 없습니다. 왜 옛날 이야기만 하면서 아 옛날이요 하십니까? 군대 얘기도 아니고 왜 옛날에 받은 은혜, 옛날에 했던 기도와 열정을 아직까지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을 말씀하셔야죠. 지금의 은혜, 오늘 경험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시고 앞으로 받을 은혜를 기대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간이 지나면서 몸이 건조해지는 신앙, 엘리처럼 눈이 어두워지고 보지 못하는 신앙이 아니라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믿음과 열정을 지닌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성경은 엘리 제사장에 대해서 늙은 자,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는 자, 몸이 비대해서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한마디로 봐야 할 것을 보지 못하고 들어야 할 것을 듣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제사장이면 뭐합니까? 보지 못하는데. 목사면 뭐하겠습니까? 듣질 못하는데. 중요한 것은 그 자리와 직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판단하고 계시는지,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외에도 엘리 제사장의 영적 상태를 알려주는 일화가 다양하게 또 있습니다. 기도하며 통곡하는 한나에게 엘리 제사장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 여러분, 오늘날 교회에서 이런 일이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한 집사님이 너무 힘들어서 말할 수 없는 그 아픔과 고통으로 신음하면서 주여 주여 불쌍히 여기서서 기도하고 있는데 목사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대낮부터 뭐 하는 겁니까? 술을 끊으세요 한다면 영영 지워지지 않을 상처로 교회를 떠나지 않겠습니까? 엘리의 영적 상태가 바로 이러했다는 것이죠. 사람이 꼭 악한 행동과 악한 말을 해야만 상처를 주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영적으로 눈을 감고 있으면, 영적으로 둔감해져 있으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게 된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참 많은 상처를 받게 됩니다. 교회는 은혜 받고 위로받는 곳인데 은혜 받았다는 말, 위로받았다는 말보다 상처받았다는 말을 더 종종 듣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상처받습니다. 근데 그 대개의 경우 그 상처가 어디에서 오냐면요, 정말로 상처를 줄 만한 말과 행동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나는 정말 지금 죽을 것 같은데 그것을 모르는 상대방의 그 둔감함이 나를 아프게 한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예민하지 못하고 무지하고 둔감해서 오는 그런 말과 행동이 나 자신의 문제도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누군가에게 그대로 날카로운 상처가 되어진다는 것이죠. 생각 없이 던진 나의 말, 생각 없이 던진 무지한 나의 말이 그대로 돌멩이가 되어서 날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우리 목회자들 항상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반대로 상처받고 떠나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분들께 참 죄송한데 뭘 이런 걸로 상처를 받나 그런 생각도 들게 돼요. 들어보면요, 겨우 친구 사이에 웃고 넘길 말이에요. 가족끼리는 그저 아무렇지도 않게 할 수 있는 그런 말들이에요. 그런데 그런 걸로 상처를 받아요. 그런 걸로 교회를 떠나게 된다는 겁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것이 왜 말 한마디에 우리의 소중한 신앙생활을 포기하려 하십니까? 왜 말 한마디에 우리의 공동체, 소중한 공동체를 떠나려 하십니까? 하나님 말씀도 아닌 고작 사람의 말 한마디에 왜 우리의 믿음을 저버리고 하나님께 등지려 하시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둔감해도 될 일에 너무나 민감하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반대로 정작 민감해야 될, 예민해야 될 문제 앞에서는 너무나 둔감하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함께 저를 따라해 보겠습니다. 민감할 때 민감하고 둔감할 땐 둔감하자.
여러분, 이게 마음대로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기도를 해야 되는데요. 민감해야 될 것에 민감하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파트가 무너지고요, 다리가 붕괴되는 것이죠. 민감해야 될 것에 둔감하다가 우리 신앙이 병들어지고 교회가 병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십일 세기에 교회를 아들에게 세습하는데도 아무런 저항 없이 아무렇지 않게 일이 술술 진행되는지, 다들 눈을 감고 있지 않고서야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요, 엘리 제사장처럼 눈은 뜨고 있지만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둔감해질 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해야 우리는 둔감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하십니까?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한 일이라고 다툼을 일으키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정색하면서 그럴 필요가 있겠냐는 거예요. 발끈하는 그 이유가 공동체의 유익도 아니고 주님께 영광 되는 것이 아니라면 여러분, 그것은 자기 고집입니다. 그 불필요한 민감함이 공동체를 해치는 거예요. 그 불필요한 예민함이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자기 자신을 고립시켜버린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는 민감함에 무너지게 되고 둔감함에 넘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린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옛날에 했던 기도가 지금도 효력이 있겠습니까? 언, 하늘에 만나도요, 하루가 지나면 상해버렸습니다. 언제까지 옛날에 했던 철야기도, 옛날에 했던 기도원 생활, 부모님이 많은 기도, 언제까지 그거 써먹으시려고 하십니까? 오늘의 은혜는 오늘 구해야 되는 거예요. 언제까지 옛날에 받은 은혜, 옛날에 했던 기도를 버티려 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요, 엘리 제사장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무서운 경고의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말씀 보면서 들었던 정말 무서운 생각이 뭐냐면은, 우리 하나님 정말 오래 참으시는 분이신데 경고하시면서도 참으시고 매를 드셨어도 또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신데, 그럼 하나님의 이런 경고를 들었으면 그때라도 회개하면 될 텐데 엘리 제사장은 끝끝내 돌이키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엘리가 도무지 들을 수 있는 영적 상태가 아니다 보니까 어린 사무엘을 통해서 대신 경고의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엘리의 태도를 보면요, 사무엘상 삼 장 십팔 절 말씀이에요. 함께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신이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라. 여러분, 표준번역 새번역으로 좀 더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주님 뜻하신 대로 하실 것이다. 너의 집안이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너는 결코 용서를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경고 앞에서 무릎 꿇고 자복하고 돌이켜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뜻대로 될 것이다.
마치 남의 집 불구경하듯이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 원리는 특이합니다. 숨지기 직전이라도 돌이키면 주님께서 구원을 주십니다. 버티고 버티다 마지막 순간이라도 돌이키면 용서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도무지 은혜가 이해가 안 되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여러분, 엘리가 이 진리를 몰랐겠습니까? 그런데 그마저도 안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언제 돌이켜야 됩니까? 지금 돌이켜야 되는 겁니다. 마음속에 멈춰야 될 행동이 있습니까? 그만둬야 될 일들, 이제 포기해야 될 일들이 있으면 오늘 이 자리에서 멈추시고 돌이키시길 바랍니다. 한 번만 더 해야지, 내년에 멈춰야지 하다가 엘리처럼 때를 놓치게 된다는 것이죠. 히브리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봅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지 않도록 하라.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보라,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바로 지금 이 시간이 돌이킬 수 있는 시간이라고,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사무엘상 삼 장을 보면요, 어린 아이였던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은 엘리가 부른 줄 알고 엘리에게 달려가, 달려갑니다. 저를 부르셨습니까? 아니, 부르지 않았다. 또다시 하나님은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다시 엘리에게로 달려갑니다. 이런 일이 세 번이나 반복되죠. 이 사실에 유념해서 우리가 사무엘상 삼 장 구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가 발견됩니다. 이미 살펴본 대로 엘리 제사장의 영적 상태는 다 죽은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엘리에게는 다른 사람을 지도하는 기능, 가르치는 기능은 여전히 살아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 놀라운 사실이 이겁니다. 엘리 스스로는 그렇게 무능한 자리에 빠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을 너무나 정확하게 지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너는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어떻게 응답해야 되는지, 주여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가장 올바른 정답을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합니까? 가능합니다. 그 사람이 영이 다 죽고 변질되었어도 여전히 은혜를 끼치고 성도들을 지도한 일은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오래도록 은밀한 죄를 저질렀지만 여전히 교회가 잘 되니까, 여전히 사람들의 은혜를 받고 모여들고 있으니까 정작 자신의 죄는 보지 못하는 무서운 형벌을 받고 있다는 것이죠.
이 모순되는 일들이 우리는 낯설지 않게 보게 됩니다. 기드온이 그러했죠. 그렇게 큰 은혜를 입고도 백성들을 옳은 길로 지도함과 동시에 스스로 우상이 되려 했고요. 그 큰 은혜를 입고도 은사를 받고도 이단에 빠진 사람들, 정작 감동적인 설교를 하고 있지만 구원의 길로 초대하고 있지만 본인 스스로는 돈과 권력이 취해져 있는 많은 목회자들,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까? 다른 사람은 보이거든요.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영이 죽은 사람, 눈을 감고 있는 사람은 나 자신에게 나타나고 있는 문제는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사도 바울마저도 이런 고백을 한다는 거예요. 정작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놓고 자신은 버림받을까봐 두려워하며 몸부림친다는 것입니다. 정말 속상한 일이 이거 아니겠습니까? 암수를 그렇게 잘하는 의사가 정작 본인에게 있는 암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이거보다 더 큰 비극이 어디 있겠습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엘리는 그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했더라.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잘 보고 계십니까? 잘 듣고 있습니까? 나 자신은 보지 못하면서 남들의 모습만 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남들 가르치고 비판하기를 좋아하고 있으면서 남들에 대해서는 정말 정확하게 분석하고 비판하고 있으면서 정작 나 자신의 영의 상태에 대해서는 모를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내가 교사이고 내가 리더이고 내가 성경을 가르친다고 해가지고 그것이 그 사람의 영적 상태가 아닙니다. 나 자신에게서 선한 영향력이 나가고 있다고 해가지고 그것이 그 사람의 영적 상태도 아닙니다. 제가 이런 설교를 한다고 한들 저 또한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병원에서 기다리면서 한 아이의 부모가 아이를 무섭게 혼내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 이유가 아이가 핸드폰 게임을 해달라고 졸라서였습니다. 그런데 그 부모 둘 다 스마트폰 게임 하는 중이었다는 것이죠. 자신은 책을 안 보면서 아이들에게 공부 안 한다고 뭐라고 합니다. 자신은 늘 티비에 빠져 살면서 아이들에게 티비 본다고 뭐라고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는 자기 자신을 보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눈 뜨시길 바랍니다. 돌이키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나에게 엘리와 같은 모습은 없는가? 부모된 자로서 나에게는 엘리와 같은 둔감함이 있는 것은 아닌가? 영적으로는 다 죽은 상태이면서 다른 사람을 가르치고 판단하는 그런 기능만 생생하게 살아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는 사도 바울처럼 내 몸을 복종시켜서라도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위해서 우린 더욱더 십자가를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라야 우리는 우리 자신의 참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 자신을 볼 수 있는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길 바랍니다. 또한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깨어있게 하여 주옵소서. 눈을 뜨며 귀를 열어 모세처럼 영이 밝은 자가 되어지고 갈렙처럼 여전히 강건한 인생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마음 모아 함께 기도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시고 귀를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엘리처럼 눈을 감고 몸이 비대해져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모세처럼 영이 밝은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갈렙처럼 여전히 강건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눈을 떠서 나 자신을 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민감해야 할 때 함께 민감하고 둔감해야 될 것을 둔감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더욱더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과거의 것을 지금도 운운한 인생이 아니라 오늘의 은혜를 오늘 구하고 하늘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구하며 하늘의 은혜를 구하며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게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다 함께 일어나서 찬양하겠습니다. 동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버지 하나님, 엘리처럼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는 자가 되지 않도록 어두운 우리의 눈을 밝혀 주시옵소서. 어두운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멈칫하며 움츠리고 있는 우리의 신앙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날이 갈수록 속사람이 강건하여지고 날이 갈수록 기도가 깊어지며 날이 갈수록 십자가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눈을 떠 깨어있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